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오늘은 2018년식 3.5톤 탱크로리를 구입하러 오신 고객님과 영상을 준비했고요. 이 차량은 지금 사이판으로 수출 보내기 위해서 차량을 구입하러 오셨고, 차량은 5천리터 운반이 가능한 차량이고, 이제 제가 영상에 올려놓은 것처럼 실주행 8,000km 이내인 차량이라서 지금 연식 좋은 차량을 찾지 못하셔서 이 차량 연식 좋고 키로수 짧은 차량을 못 찾으셔서 이 차량을 구입하러 오셨고, 이 차량은 항공유 운반을 위해서 이제 구입하러 오셨대요. 그래서 이 차량은 지금 3호 특장이라는 곳에서 탱크로리가 올려졌고, 이 탱크를 내리고 이제 항공유 전용 탱크를 올려서 저희가 수출 보내기로 했고요. 차량 전체적으로 출고 점검해서 이제 출고까지 마무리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 차량 외에도 또 탱크로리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나 밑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.